어, 아빠 지금 찍기 시작했어. 어허, 승인이 잘 보인다. 아, 오늘 청소하는 거 봐야 되는데, 씨. 수서 가서. 야, 저런 차에 매달렸어, 저거. 저 뒤에 있잖아. 저기, 저기다가 쓰레기 계속 담는 거야, 쓰레기. 아, 그걸 매달, 참. 내가 별거 다 해봤다. 아, 씨.
<laughs> 자기 식으니까 안 보이는 게 보이는 거 자기가 사라지고.
어, 승인이, 어, 안 보인다. 확대. 아, 승인이 보인다. 우리 승인이 보인다. 에이. 승인이가 보인다. 승인이가 보여.
안 보인다.
아, 이제 안 보이네.
안 보이는 걸.
야, 진짜 이제 남은 건 그것만 하면 돼. 친구처럼. 대화에 그, 좀 다가가봐, 계속. 그, 대화는 어렵겠지. 아니면 들어주든가, 뭐. 정 안 되면, 뭐, 같은 얘기를 오래 이렇게 더 많이 얘기한다든가. 내가 볼 때 사월에 지금 무당 나 좋아진다면 내가 좀 두 가지 생각해. 로또 일 등. 그게 아니면 승인이야, 내가 볼 때. 제가 생각하는 게, 그렇지.
어쩔 수 없이.
지금 근데 내가 왜 생각하냐면은, 지금 나 이제 내일부터 맨날 갈 거거든. 근데 지금 상태가 약간 불안하게 없어진 상태에서 매일 가면은 뭔가 이 굉장히 느낌이 좋아. 저 살도 말도 살 많이 빠지면 뭐가 정적으로 확 이게 기가 올라오거든. 내가 너도 좀 밖에 좀 계속 조금씩 달려갖고,
이제 집안 나가자 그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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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해야 돼, 좀, 저기.
맨날 저 혼자 계속 나가잖아.
집에만 있으면 안 돼, 좀.
그래서 매, 내가 한 오천 보씩 걷더라고.
어?
오천 보 하루에.
아, 하여튼, 어쨌든.
만보 하면 딱 좋은데.
아, 승인 서 있다!
빨리 갔어, 정도.
그래, 엄청 빨랐어. 야, 너 근데 몇 쪽으로 갔어?
자전거 안 왔어.
어, 잘했어. 몇 쪽으로 갔어, 너? 잘했어. 열 쪽으로 가면 안 돼?
자전거?
그럼.
이게 자전거야.
아, 맞다. 이게 자전거구나. 아, 아빠가 승인 동영상 다 찍었어.
야, 들어가, 너가 나. 얘들아, 자전거 온다, 지금.
알았어. 아빠가 승인 다 찍었어.